나라 상대로 누가 이런 거 해보냐. 간직하라고.
아, 영광스럽네.
<laughs> 간, 완료.
개, 개 영광.
구독
좋아요.
알람 부탁드려요.
부탁드려요.
어떻게 시작을 해야 되지? 전자소송. 여기는 서류가 있는 거고, 이거 모르는 사람을 위해 전자소송 체험하기 있다. 이거 한번 봐야겠다. 이거 대한민국 상대로 하는 거는 어디 가서 해야 되는지 몰라서, 그치? 또 로그인이요. 와, 체험을 눌렀는데 체험 시스템으로 나오고 내 로그인 사라졌어. 개판이구만. <laughs> 와우. 아, 무슨 뭐네. 나 소를 시작하고 싶은데요. 민사서류 눌러봅시다. 밖에 비 오나? 비가 추적추적 오는데 하고 있어요. 민사 신청! 근데 여기 이름을 다 올릴 수 있는지 모르겠네.
응,
손해배상 이게 국가겠지?
응,
재산권상 청구와 비재산권상 청구가 병합된 경우 우리는 정신적 피해 보상까지 할 거니까 이거 해야겠다. 오천만 원 딱 돼 있네? 아, 당사자 입력할 수 있다. 원고, 자연인, 저장. 이렇게 하나씩 올라가네.
응.
좋다, 좋다. 세 명 다 할 수 있네. 어우, 이, 요거 하나 딱 좋네. 청구 취지! 어?
잘렸어.
어.
어디까지?
내용 파일 첨부하게 해야지.
바이트가 많이
어, 오예. 여기에 소장 일 해서 전자소송 업로드해서 파일 다 해놨지. 요것이 준비서면. 열한 장 이 정도밖에 안 되는데도 안 올라간다. 그치?
아니, 용량을 좀 많이 해놔야 되는 거 아니야?
오케이. 그러니까 다음 피고. 피고는 대한민국. 어딨어 피고? 아, 피고. 이렇게 해서 피고.
음.
피고는 꺼, 저장. 오! 보여 보여? 피고 대한민국. 법률상 대표자 법무부 장관.
입증서류 제출. 아, 파일이 열 개까지만 첨부할 수 있대. 헐. 자, 이게 파일이 열 개밖에 들어가지가 않아서 우리는 열두 개를 넣어야 되는데, 하, 한국 정말 좀, 아, 이렇게 야박함?
어, 좀 넉넉? 아이티 강국 아닙니까?
그러니까, 야박함. 압축해야겠네. 이거 압축해서 한 개로 해서 넣어야겠네. 아. 에?
왜? 용량?
아, zip 파일 안 된대. 그러면 뒤에 십, 십일, 십이 뭉칠까? 증거를 첨부 서류로 제출하면 증거로서 효력이 없대. 그래서 지금 총 열두 개인데 십, 십일, 십이를 뭉쳐서 하나의 파일로.
음.
아니, zip 파일 왜 안 되는 거야? 알집 푸는 것도 귀찮은 거야?
아니, 증거 많은 사람은 어떻게 하라고?
그러니까 증거를 많이 내는 게 문제인 거야? 증거 열 개까지만 내야 되는 거야?
아!
등록. 어렵다. 총 열 건의 입증 파일 정상적 입력.
아니야?
작성 완료. 내가 제출한 문서 그대로 올라가고.
음.
오, 좋다. 청, 그거 그대로 올라가는 거는 참 좋은 듯. 그 다음에 내가 입증 방법으로 해놓은 거 첨부 서류 요거 그대로 싹.
음.
오케이. 입증 방법 서류, 첨부 서류. 오케이. 오케이. 바로 올라갔어. 오케이. 확인.
드디어.
돈 내야 돼. 서명하라고? 전자서명 요청. 아, 나, 나나 먼저 하래. <laughs> 오케이. <laughs> 알겠어요. 이것은 여러 명이 소송을 할 경우에는 이렇게, 예, 전자서명 나는 했고. 자, 너희들도 해라. 요청. 요청 되었고. 다음. 모든 전자서명이 이루어진 후에 제출할 수 있대.
아, 우리
모든 사람 다 해갖고 나는 여기서 다음. 자, 요러, 요렇게 모두 서명을 해야 인지대?
얼마야?
오.
그런데?
납부 당사자 나, 나야.
오케이. 요, 요것도 우리 구독자분들이 주신 돈.
맞아.
피고와 대한민국과 연락이 되냐고? <laughs> 아니다. 공무원들이 잘못을 인정하지 않음. 어, 소가는 오천만 원. 오천만 원 내 쓰지도 않았는데 자동으로 입력된 거 보면 국가 상대의 손해배상 소송은 오천만 원이 최소액인가 봐.
그러게. 처음에, 어,
나는 솔직히 돈이 없어서 삼천오백만 원부터 <laughs> 시작할까도 생각했는데 이거 제출. 근데 돈을 내시오. 자, 요렇게 대법원 전자소송님께 이십팔만 삼천오백 원 보냈어요. 접수증 출력 누르면 어떻게 되나? 오, 피고 대한민국! 오, 예! 접수증 출력. 음, 피디에프 파일로 보관하세요. 여러분, 접수증입니다. 나라 상대로 누가 이런 거 해보냐. 간직하라고.
아, 영광스럽네.
<laughs> 간, 완료!
<laughs> 개, 개 영광스럽네.
완료! 해냈다.
되도록 이런 접수증은 받지 않는 걸로 하세요, 여러분.
<laughs> 인생에 이런 접수증은 이제 그만 받는 거.
<laughs> 이런, 피하는 걸로.
어, 여기, 여기, 저 이제, 예, 사건에 딱, 뜨- 나의 전자소송에 딱 뜨네. 여러분, 끝까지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 화이팅!